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는 매년 모금한 적십자 회비를 가지고 재난구호 활동과 취약계층 지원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는 내년 기금 목표를 이십일억 삼천여만 원으로 정하고 모금에 돌입했습니다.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가 이천이십이 년 적십자회비 모금 런칭식을 열고 내년 모금에 들어갔습니다. 대한적십자사는 매년 모금한 회비를 재난구호활동과 취약계층이나 위기가정을 지원하는 데 사용해오고 있습니다. 내년엔 생명을 살리는 적십자, 모두가 안전한 인천이라는 활동 구호로 안전한 인천을 만드는 재난구호 플랫폼의 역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담았습니다.
다양한 재난과 사고 현장에서 선제적 구호 활동을 전개하고 그 누구보다 낮은 곳에서 시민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.
올해는 인천 목표액인 이십일억 사백만 원보다 이 점 육 퍼센트 초과 달성해 모두 이십일억 오천팔백만 원의 소중한 적십자회비 기금이 모아졌습니다. 내년에도 이십일억 삼천백만 원의 모금액을 목표로 본격적인 모금에 들어갑니다. 박남춘 인천시장도 올해 첫 기부자로 희망 나눔 리더 일 호가 되어 인천시 특별회비 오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.
이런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유의미한 것은 또 필요한 재원을 우리 인도적으로 잘 조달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그 면에 있어서도 제가 시장으로서 할 일도 열심히 다 하고 함께 하겠습니다.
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는 내년 사월 말까지를 집중 모금 기간으로 정하고 모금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NIB뉴스 이하영입니다.